이 일은 나에게 취미를 즐길 충분한 시간을 주지 않는다. 에서 충분한 이 표현과 내가 육 개월 이상 쓰기에는 충분하다 에서 뭐뭐 하기에 충분하다 이런 표현을 배워볼 거예요. 한국어로 충분히 뭐뭐 한다 또는 뭐뭐 하기에 충분하다 이런 표현이 되겠는데요. 足以,足以, 주, 족하다, 이, 뭐뭐 하기에. 그래서 足以는 뭐뭐 하기에 충분하다 또는 충분히 뭐뭐 할 수 있다 이런 표현들을 만들 때 쓸 수 있는 패턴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쓰는지 구체적인 예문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은 내가 큰 병에 큰 포장에 이런 샴푸를 샀거든요. 그래서 아, 이 정도 크기는 내가 육 개월 이상 쓰기에는 충분하다 이런 예문이에요. 这一大瓶足以让我用六个月以上了。这一大瓶 이만한 병, 이만한 큰 병은 足以让我用六个月以上了. 충분히 뭐뭐 할 수 있다. 让我用六个月以上. 내가 육 개월 이상 쓸 수 있게 한다. 즉 육 개월 이상 쓰는 데는 충분하다. 这一大瓶足以让我用六个月以上了。这一大瓶足以让我用六个月以上了。 이 일은 나에게 취미를 즐길 충분한 시간을 주지 못한다. 这个工作给不了我足以享受爱好的时间。 이 직업은 这个工作 나한테 줄 수 없다. 给不了我 충분히 취미를 즐길 시간. 足以享受爱好的时间。这个工作给不了我足以享受爱好的时间。这个工作给不了我足以享受爱好的时间。 내가 이것만으로도 그녀의 마음을 충분히 사로잡을 수 있다. 이런 예문인데 就这一点足以抓住他的心了。就这一点足以抓住他的心了。 우리가 그런 말 하죠. 우리 살면서 귀인 한 명만 잘 만나도 운명을 바꿀 수 있다. 我觉得人这辈子能遇到一个贵人，足以改变命运。我觉得人这辈子能遇到一个贵人，足以改变命运。足以改变命运은 운명을 충분히 바꿀 수 있다. 충분히 운명을 바꿀 수 있다. 이런 뜻이죠. 우리가 어떤 목표를 향해서 노력해야 할 때 그에 방해되는 요소들은 전부 다 없애야 한다. 이런 말을 하는데요. 我必须摒除一切足以摧残我的活力、浪费我的精力的东西。 내 활력을 앗아갈 수 있는 또는 내 에너지를 낭비하는 그 모든 것을 배제해야 한다. 여기서 足以가 왜 사용이 됐는지 조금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는데 이렇게 해석해보면 어떨까요? 충분히 나한테 악영향을 줄 수 있는 그 무엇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足以는 어떤 조건으로 어떠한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자격이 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아까 요 예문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我必须摒除一切足以摧残我的活力、浪费我精力的东西。
我必须摒除一切足以摧残我的活力、浪费我精力的东西。 여기서 摒除는 배제하다, 지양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四年的记忆习惯用三个月就足以淡忘。四年的记忆习惯用三个月就足以淡忘。사 년 동안의 기억으로 형성된 그 습관은 삼 개월이면 잊기에 충분하다. 이런 예문인데 어떠한 습관을 만들려면 삼 개월이면 충분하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거꾸로 보면 이런 습관을 잊는 것도 삼 개월이면 충분하다. 이런 예문입니다. 忘 앞에 淡이 있죠. 기억이 흐려지다, 점점 잊혀가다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记忆习惯은 우리가 몸으로 기억하는 습관. 우리가 뭐든지 그냥 매일매일 하다 보면 이제 몸에 이제 익혀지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四年的记忆习惯用三个月就足以淡忘。四年的记忆习惯用三个月就足以淡忘。 그러면 充分과 足以가 어떻게 다른가요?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充分은 뭔가 추상적인 걸 말할 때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오늘 예문 중에서 추상적인 거 있죠. 어, 그런 예문들은 充分으로 대체 가능합니다. 근데 추상적인 거 아닌 거 있죠. 이렇게 삼 개월, 육 개월 이런 숫자들이 나오는 예문에는 充分을 쓰지 않습니다. 好了，今天就讲到这儿吧，我们下一期再见，拜拜。